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영어 육 강 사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우리 친구들 요거 사 번 문제 만만치 않았죠. <laughs> 지문도 길었고 특히 일, 이, 삼, 사, 오 번 이 선지 보기가 너무 길고 복잡하고 어려웠습니다. 단어도 만만치 않았고요. 여기에 나, 이 언급된 내용 자체도 과학 지문이라서 어, 저 같은 문, 선생님 같은 문과 학생들은 너무나도 어려웠습니다. 자, 우리 친구 좀 어렵게 느껴졌을 텐데요. 하지만 그래도 분명히 주제잖아요. 아, 주제는 주제를 뒷받침하는 글의 구조가 있을 테고 대부분 역삼각형의 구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그 주제는 반복됩니다. 핵심어는 반복되고 반드시 앞부분에 나올 것이고 supporting 할 테니까, 자, 우리 앞부분에 한번 눈을 크게 띄워두고 또 반복되는 게 뭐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하네. Evolution theory. Evolution이라고 하면 진화죠, 진화. 원숭이가 사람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진화. 진화 이론은, 자, 이 글은 그럼 뭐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그렇죠. 진화론에 대한 이야기죠. 잘 봤습니다. 핵심어 잘 봤어요. 아이, 글씨가 왜 이렇게 이상하지? 진화 이론은 음, 진화. 자, be being 피피. 지금 현재 진행형 수동태죠? 지금 뭐 해지고 있다? Challenged 되고 있는 중이다. 그 뜻이죠. 자, 진행 수동 형태입니다. 근데 challenge에다 별표 치세요. 빠밤. 자, challenge가 무슨 뜻이죠? 예, 도전하다 맞습니다. 예, 그래요. 도전합니다. 예, 그 뜻 맞습니다. 하지만 요거, 요, 요런 거 알아두세요. 의의를 제기하다 써보세요. 의의를 제기하다. 아유, 이게 의의를 제기하다. 의의를 제기하다. 반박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요 뜻으로 여러 번 나왔어요. 우리 수능 문제에서는, 지문에서는요. 이런 의미로 challenge가 참 많이 쓰였어요. 뭔가 의의를 제기할 때 요, 요런 말로 많이 쓰였어요. 그러니까 진화론이 지금 뭐 해주고 있다? 많이 지금 반박을 받고 있다. 그거 아니에요. 틀렸어요. 아, 이게 맞아요. 이런 식으로 반박을 많이 받고 있대. 자, 그럼 좀 더 읽어봅시다. 다윈은 Darwin saw evolution. 여러분, 다윈은 진화론의 원조죠. 자, 이거 다윈이 이제 진화론이 지금 공격받고 있다며. 그러면 원조 진화론 이야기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우리 원조 이야기했습니다. 과거라고 할게. 자, 다윈은 보았습니다. Evolution을 요거라고. 아하, 여기서 알고 있어요. 표현이 나왔네요. 자, C, A, S, B가 보이죠? 요게 A, 요게 B. 자, C, A, S, B, A를 B라고 간주하다.
또는 보다. Think of A as B 같은 말 써볼까요? Think of A as B. A를 B로 여기다, 생각하다 같은 말입니다. 자, regard A as B 써보겠습니다. Regard A as B. Regard A as B 다 같은 말이죠. A를 B라고 여기다, 또 간주하다 그 뜻입니다. 자, 다윈은 뭐를 간주했느냐? 그 진화라고 하는 것을 뭐로 봤느냐? Gradual process. Gradual은 점진적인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 점진적인. 급진적인 게 아니에요. 점진적인. 점진적인 과정으로 보았습니다. 어떤 과정이냐? Natural selection, 자연 선택이죠. 자연 선택에 따른 점진적인 과정이 바로 뭐다? 바로 evolution, 진화다라고 이분은 보신 거예요. 또 뭐와 뭐의 또 그 과정이냐면 자연 선택과 survival of the fitness, 아, fittest네요. 자, survival은 생존이죠, 생존. fit은 형용사인데 단모음 단자음에서 자음을 더 썼고 est 붙은 최상급이죠. 자, fit가 뭐야? 동사로 쓰이면 우리 친구들 옷가게 가서 어우, fit, fit이 딱 맞는데? 딱 맞다죠. 뭔가 옷이 잘 맞다게 fit이잖아요. 어디 딱 맞는 거. 형용사로 쓰이면 튼튼한, 건강한이란 뜻이 있습니다. 굉장히 너 fit한데 오늘? 건강한, 튼튼한. 그러니까 최상급이니까 가장 강한 애, 가장 강한 자가 살아남는 거. 이거를 우리는 적자 생존이라고 부르죠. 적자 생존. 제일 센 놈만 살아남는 거. 적자 생존. 이런 적자 생존과 자연 선택의 점진적인 과정을 진화라고 본 거죠, 다윈이. 그쵸? 자, 끊고. As the 아, 그리고 and 그리고 아, 지금 요거네요. 자, 여기 에이에스비가 또 나왔네. 에이에스비, 에이에스비죠. 자, 지금 보았습니다. 일 번 진화를 요게, 요게 이제 B잖아요. 진화를 적, 자연 선택의 점진적인 과정으로 보았고 또 뭐를? 이 적자 생존이라고 하는 것을 뭐로 봤느냐? 저 똑같은 B입니다. 가장 있을 법한 현상으로 보았다 이거죠. 있을 법한, likely, 있을 법한 현상으로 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다윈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요거에 대해서 많이 이제 반박을 가한다는 이 얘기잖아요. 한마디로 다윈의 이론은 아하, 요, 여기 형광펜 치자. 점진적인 과정이다. 오케이. 자, 근데 이제 now라고 했잖아요. 이제 끊고 now는 대부분 이렇게 영어에서 보면은 이게 뭐 이제 화제 전환입니다. 자, 우리말로 하면 뭐 자, 얘기해 봅시다. 이제 이제 자, 이제 무슨 얘기 해보려고 하냐면 그 evolutionist는 evolution이 진화론인데 est, ist 붙었으니까 진화론자죠. 진화론자는 자, 우리 진화론자는 such as 누구와 같은, such as는 이제 예를 듣는 거잖아요. 누구와 같은 요거 자, 어, paleola, fail 뭐야? Paleontologist. 자, 요 사람은 여기 책에 써져 있네요. 고생물학자라고. 고생물학자. 고생물학자인 여기 나일즈 요분이랑 스테판 여기 골드 두 분이죠. 고생물학자예요. 여기 책에 써졌어요. 친절하게. Paleontologist네. Paleontologist. 자, 우리 고생물학자인 요분과 여기 골드 이 두 분께서는 argue 주장했습니다. 무슨 무엇을 주장했느냐? 명사절 접속사고요. 뭐를 접 뭐를 주장했느냐? Evolution이 바로 끊고 characterize 된다. characterize, 캐릭터가 특징이잖아요. 그러니까 특화됩니다. 이거라고 이제 특화가 됩니다. 특징 지어집니다. 그렇게 말씀한 거죠. 특징화, 특징됩니다. 특징됩니다. 특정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이 뭐를 주장했느냐? Long periods는 자, 기간이죠. 장기간에 걸쳐서 특징화됩니다. 특, 어떤 기간이냐? Relatively는 비교, relative는 비교적이죠. 비교적. Stability는 안정이죠. 안정. 어떤 안정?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자, 우리 that은 요 앞에 있는 stability를 꾸며주는 관계 대명사죠. 뒤에 문장 불완전하잖아요. 자, punctuated. 자, 요런 단어가 어려웠죠. 자, 우리 punctuation이라고 아시나요? 아니, punctuation이 구두점이죠. 구두점. 마침표, 쉼표, 세미콜론, 콜론 이런 게 구두점이잖아요. 자, punctuation이 구두점이고 이게 동사입니다. 그래서 구두점을 적어가지고 탁탁탁탁 자꾸 이렇게 갑자기 끼어들다. 일 번 끼어들다. 이 번 그래서 중단되다 이 뜻도 있습니다. 중단되다. 자, 근데 이제 비교적 안정적인 장기간의 장기간으로 이렇게 특징화되는데 갑작스런 sudden changes, 갑작스런 변화로 이렇게 중단되어지는 이러한 특징이 있대. 뭐가 뭐가. 그러니까 아, 이제 장기간에 이렇게 쭉 진화가 되긴 되는데 갑작스런 변화, 갑작스런 꽈강, 갑작스런 이런 변화가 끼어든다 이거죠. 이렇게 장기간에 가다가 이렇게, 되, 이게 갑작스럽게 끼어든다 이거죠. 이렇게 이 부분. 자, 그러면서 followed by 별표 하나 쳐야겠네. 빠밤. 자, 요거는 제가 프린트물에도 써놓긴 했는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자, 요, 여기서 be followed by죠. Be followed by는 A follow B의 수동태형인데요. 자, 결국은 해석은요. 어떻게 해석하느냐? B 다음에 A다. B 뒤에 A 온다. 자연스럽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B 뒤에 A 온다. 이 follow 자체가 따라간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따라가는 거라서 B 뒤에 A가 오는 거예요. 이런 거는 해석할 때 B 뒤에 A가 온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가면 요 사이에는 being이 생략된 거죠. 우리 수동 분사구문. 자, 얘는 분사구문이고. 그러니까 이 앞에 갑작스런 변화로 인해서 이 안정적인 기간이 끊겨지고 followed by 그 뒤에 뭐가 쫓아오냐? 또 stability, 또 안정적인 기간이 오고 끊고 또 followed by 그 뒤에 뭐가 오느냐? 더 많은 변화가 오고 and so on 기타 등등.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할게요. 예, 자, 기존 이론, 우리 즉 다윈의 이론은 이런 점진적인 변화라고 한다면 지금 두 분이 언급한 새로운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긴 기간의 안정적인 기간인데 갑작스러운 변화가 오고 또 장기간에 가다가 갑작스러운 변화가 오고 또 장기간에 오다가 갑작스러운 변화가 오고 뭐 이런 식으로 온다 이거죠. 이 사람의 의견은. 음흠. One hypothesis. Hypothesis는 가설이죠. 가설. 한 가지 가설. 뭐에 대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왜 이러한 현상, 이것이 발생하는지, 발생하다, 일어나다. 왜 이러한 일이 자꾸 지속적으로 가다가 sudden change가 오고 또 안정적으로 가다가 다시 change가 오고. 자, 우리 친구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안정, 변화, 안정, 변화가 왜 생기나느냐, 한 가지 가설은 뭐냐면 바로 이런 거다. 음흠. 자, 당연히 명사절 접속사고요. 자, 환경에서의 변화는 환경이죠. 환경에서의 변화는 cause 야기하다. cause A to B죠. A가 B 하도록 야기하다, 일으키다, 야기하다. 우리 종들이, species는 종이에요. 우리 종들이 diversify는 우리 다양해지다. 환경에서 내가 잘 살고 있다가 변화가 생겨요. 갑자기 내가 따뜻한 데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추워졌어. 이러한 변화가 와버리면 우리 그 동물들이 다양화지게 된대요. 그리고 specialize into 무엇 무엇을 이렇게 특화하다. 무엇 무엇을 특화하다 써보겠습니다. Special 하는 거니까. 그 새로운 niche, niches가 어려웠는데 책에 보니까 환경이라고 써져 있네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도록 된대요. 그러니까 환경이 바뀌면은 이, 이런 동물들, 이런 곤충들, 얘네들도 다양화스럽게 변화되고 그 환경에 맞게끔 특화가 된답니다. 그 환경에 맞게끔. 그 결과 creating 계속해서 분사구문입니다. 자, 요거는 결과로 해석할게요. 그 결과 creating 새로운 lineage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없던 새로운 lineage, 우리 오락 하잖아요. 리니지 게임, lineage, 혈통. 혈통이란 말이 어렵나요? 조상을 만들어냅니다. 새로운 변이가 나, 나타난 거죠. 아, 원숭이였다가 갑자기 무슨 갑작스런 이러한 변화에 따라 뭐 다른 또 뭐 침팬지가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새로운 혈통이 나왔다 이 얘기죠.
In Gould's theory에서 끊고, 자, 우리 새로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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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요, 요 분입니다. Gould 여기. 자, 골드 이론에서 보면 a species는 종이에요. 얘는 단수 복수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여기 어, a가 붙은 걸 보서 얘는 단수예요. 단수 복수 모양이 똑같아. 한 종은 unchanged, 변화되지 않을 겁니다. For thousands. for는 동안. thousand은 수천이죠. 수천 년 동안 변화되지 않을, 않을 겁니다. 또는 그렇거나 hundreds of thousands of years. <laughs> hundred는 백이고 thousand은 공세개니까 자, 그러면 이제 수십만이죠. 수십만 년 동안, 수천 년 또는 수천 수십만 년 동안 변화되지 않다가 갑작스럽게 something, 무언가가 happen. 자, 아까 occur라 했죠. occur랑 happen 같은 말. 발생할 겁니다. 자, 어떤 변화, 어떤 거냐? That will change it. 변화를 줄 변화죠. 지금 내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까 여기 언급한 자, 이 새로운 가설은, 아, 우리 새로운 진화 이론은 이렇게 안정 변화, 안정 변화, 여기서는 점진적인 변화. 자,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세요. 이분의 말씀에 따르면 이렇게 변화를 줄 이러한 일들이 갑자기 생긴다 이, 이 얘기죠. 가로 열고 닫고 perhaps 아마도 gene splicing, 뭐, 뭐 유전자 접합 이런 것들. 자, 이런 거는 해석할 때 안 해도 되겠습니다. 가로 열고 닫고 하니까 이러한 거와 같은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겨날 거다. 또는 even 심지어 wipe는 여러분 자동차 비 올 때 쓰면 와이퍼 있잖아요. 닦아내는 거. Wipe out은 완전 몰아내는 겁니다. 싹 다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멸종시키다. 그래서 it은 앞에 있는 species겠지? 어. 자, it은 앞에 있는 species. 자, 그 species의 변화를 주거나 또는 그것을 다 멸종을 시키거나 이러한 일들이 생긴다고 합니다. 핵심은 이거겠죠. 갑작스런 변화로 인해서. 그쵸? 여기 갑작스런 변화. 자, 그래서 이거 사실 안 읽어도 답은 나왔네요. 그죠? 자, Gould의 theory는 can be thought of, 무엇으로 생각되어질 수 있냐? 자, think of A as B의 수동태형이죠. 왜 요, 요런 모형이 나왔느냐? Think of A as B의 수동태형이에요. 그래서 think of A as B, be thought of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A가 주어 자리에 갔기 때문에 여기 of 뒤에 as가 바로 붙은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니까 이 Gould의 이론은 뭐로 여겨지느냐? 이런 단어 좀 어려웠나요? 근데 단어 한번 보세요. 매크로라는 말이 보이죠? Macro evolution. Evolution은 진화래매.
자, 여러분 매크로가 있고 여기 마이크로가 있죠. 요거 알아두세요. 많이 쓰여요. 매크로는 큰 거예요. 아, 그 매크로는 큰 거고 마이크로는 작은 거예요. 우리 microscope가 우리 현미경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크로가 작은 걸 보는 거거든요. 이제 보면은 경제학 같은 거 보면 macro economic 해버리면 거시경제 또는 micro economic 해버리면 미시경제 이런 거 하거든요. 크고 작은 걸 가리켜요. 그러니까 어 뭐 그러니까 골드의 이론은 이렇게 거시 진화, 대진화라고 여겨집니다. 이건 뭐냐고 친절하게 대시어로 설명해 주셨네. Periodic. 어떤 기간이냐? 정기적인 정기적인 갑작스런 변화. 끊고 로가 바로 이러한 macro evolution이라고 할 수 있다. 아까 말한 대로 점진적인 갑작스런 변화, 갑작스런 변화, 갑작스런 변화. 요런 것이 Gould의 theory고요. 끊고 normal concept. 아, 아주 평범한 개념이죠. Gradual evolution. 아까 우리 다윈의 이야기잖아요. 자, gradual evolution. 이런 점진적인 평범한 이 개념은 can be thought of 똑같이 뭐로 여겨질 수 있느냐? micro evolution, 소진화라고 여겨질 수 있다. 똑같이 여기 대시아로 설명해 주시 여기서 대, 설명해 주네요. 그게 뭔지. 바로 continuous, 지속적이며 지속적이며 almost 거의 unnoticeable. 자, noticeable은 이게 뭐 쉽게 눈에 띄는 건데요. unnoticeable이니까 눈에 안 띄는 거죠. 눈에 띄지 않는. 아이고, 띄지 않는. Succession은 연속이죠. 그러니까 작은 변화들의 작은 눈에 띄지 않는 그러한 연속이 이런 거죠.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다윈의 스토리를, 다윈의 evolution을 이거 micro evolution이라고 봤다 이거죠. 아하. 자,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거죠. 새로운 이론이 바로 macro evolution인데 갑작스런 변화, 갑작스런 변화, 갑작스런 변화, 갑작스런 변화, 갑작스런 변화가 생긴다 이 얘기잖아요. 그럼 그 얘기가 있어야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environmental changes. 자, 환경적인 변화. 환경적 변화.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쇽. 자, 관계 대명사죠. 관계 대명사. 자, 뭐를 야기하는 cause, 야기하다. 자, 종의 이러한 진화를 야기하는 환경적인 변화, 환경의 변화 이야기는 했지만 이 글의 중심사항은 아니에요. 끊고. 자, impact, 이거 별표 하나 쳐야겠다. 빠밤. Impact of A on B라는 유명한 숙어죠. 여기 impact 대신에 influence를 써도 돼요. effect를 써도 돼요. 자, 이게 다 영향 삼총사인데요. A가 B에 끼치는 영향 써볼까요? 이 별표 하나 치세요. 어, 쳤네.
A가 B에 끼치는 영향. 여러분, 요 숙어를 모르면요, 이 해석이 산으로 가. 전혀 해석할 수 없어요. 다윈이즘은 다윈의 자기 주장한 그 다윈의 그 설입니다. 다윈설이라고 할게요. 다윈설. 그러니까 다윈이 주장한 그 진화론설. 그 이 설이 어디에 끼치는 biological, 와, 우리 생물학 교육과 조사에 끼치는 영향에 대한 글입니까? 다윈 이야기가 핵심이 아니에요. 끊고. Theoretical approach는 아 이거 이론적인, theoretical approach는 이론적인 이론적인 접근, 뭐 하고자 하는, 뭐에 대한 접근이냐. 여기서 to가 전치사의 to죠. 그래서 ing예요. approach 뭐에 대한 이론적인 접근이냐. estimating 하는 것은 여러분 estimating는 평가하고 측정하는 거예요. 평가하다. 측정하다. 무엇을? The rates of evolutionary change. 이 evolutionary change가 우리 진화 변화죠. 진화 변 진화적 변화. 변화의 rate는 비율이나 도죠. 그러니까 진화적인 변화의 도를 이게 얼마나 빨리 바뀌었냐? 그 측정하는 접근, 이론적인 접근 이야기했습니까? 아니죠. 우리 진화가 얼마나 빨리, 얼마나 빨리 변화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모델입니다. 모형의 모형들. 어떤 모형이냐? 가로 열고 닫고. 자, understand, 이해를 도와주는 모형들입니다. 점진적인 과정, 자연 선택에 따른 점진적인 과정. 이거 누가 얘기한 거죠? 예, 다윈이죠, 다윈. R W I. 다윈의 우리 이론이죠. 다윈은 점진적인 변화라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관점은 이게 아니죠. 이게 도전받고 있다며. 여기 나왔네요. 새로운 view, 새로운 관점입니다. 정답 오 번이네요. 자, 정답은 오 번. 자, 자, 우리 진화에 대한 새로운 관점입니다. 뭐뭐로서? continuous한 alteration, 지속적인. 이 alteration이 교차예요, 교차. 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자, stability, 안정성과 안정과 rapid change, 급격한 변화. 급격한 변화 간에 이러한 지속적인 교차로서 교차로서 보는 관점이죠. 진화를. 그러니까 진화를 아 어떻게 보느냐? 안정과 지속적인 변화의 교차로 보는 관점을 말하고 있네. 누가? 이, 이, 이 두 분께서 말씀하신 거. 그쵸? 이게 바시 새로운 이론이요, macro evolution이다. 변화, 변화 이야기를 계속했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요거 오늘 내용이 아까 어렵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어, 반복이 있었습니다. 첫, 이, 이 주장에다가 핵심만 쳐버리면 여기서 벌써 답은 나왔어요. 여기서부터. 어. Evolution is characterized by long periods of relative stability and punctuated by sudden change가 바로 이 글의 주장이죠. 벌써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핵심이었습니다. 이걸로 공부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Bye, 再见!